강프로입니다. 자, 하이닉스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오 퍼센트 반등에 성공을 했고요. 반등한 이후에는 어, 고가하고의 이격도가 어느 정도까지 남아있는지 그 내용을 반드시 보셔야 되고요. 왜 반등이 나왔고 반등이 나온 이면에 무슨 이유가 있었는지를 반드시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게 어떤 뭐 내용에 의해서 어떤 호재에 의해서 이런 게 아니에요. 주식시장에서의 호재는 딱 하나예요. 딱 하나. 그게 어, 앞단에서 무언가 움직이고 있는 종목군들이 있는가 없는가, 그 두 가지 내용만 체크를 해서 있었을 때만 매매를 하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어, 움직임을 강하게 가지고 가기 위해서, 즉 강세를 보이는, 즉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 뭘 봐야 되죠? 엔비디아가 올라야 되죠. 근데 엔비디아가 올라야 되는 것은 맞지만 지금 현재 상황을 본다면 하이닉스가 엔비디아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이해를 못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엔비디아 주가를 살짝 이렇게 보면서 이야기를 드리면요. 어, 정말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내용인데, 자, 요 내용입니다. 엔비디아의 시세. 자, 이렇게 보면 엔비디아의 실제 차트입니다. 지금 엔비디아는 오일선도 회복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런데 하이닉스는 어떻게 됐죠? 고가까지 수렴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저가부터 따지면 엔비디아의 상승폭이 높기 때문에 벌어지는 현상이겠지만 요걸, 그쵸, 가격은 이미 반영을 했고 그 가격 이후에 나오는 모멘텀, 이슈, 호재 이런 것들을 보잖아요. 그럼 명확하게 지금 엔비디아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는 하이닉스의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를 봤을 때 내가 어느 정도 가격대에서 매수할 수 있고 어느 상황에서 내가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를 이해하게 될 거예요. 자, 내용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엔비디아는 지금 총 기판을 만들죠. 그쵸? 이 기판이라고 표현하긴 그렇고 A 반도체를 만듭니다. 즉 지피유를 만들어요. 근데 지피유가 동작하게 하기 위해서는 메모리 반도체가 필요합니다. 메모리 반도체는 엔비디아 측에서 도전을 할 수도 없고 이제는 늦었어요. 그쵸? 새롭게 엔비디아에서 돈이 많으니까 뭐 사업부를 꾸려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에 뭐 메모리 사업부 같은 그런 사업체를 만들 수 있다? 절대 불가능하다. 요거는 그냥 콕 찍고 가시면 됩니다. 절대 불가능하다고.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게 지금은 지피유가 쇼티지입니다. 그쵸? 근데 지피유가 쇼티지가 나오게 된 원인이, 즉 수요는 너무 넘쳐나는데 공급이 부족해요. 공급이 부족한 원인이 에이치비엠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자, 항간에는 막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삼성전자가 어, 에이치비엠 퀄테스트에 통과를 하면 하이닉스에는 악재다. 악재 맞아요. 악재 맞는데 지금은 독점 프리미엄을 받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삼성전자의 그 에이치비엠 통과가 늦어지고 있죠. 엔비디아에서 납품해도 된다는 그 통과가 늦어지고 있습니다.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하이닉스의 무언가가 좋아진다 그런 게 아니라 에이아이 반도체는 더 많이 부족하게 됩니다.
자, 무슨 얘기냐? 수요는 늘어나는데 어느 순간까지는 계속해서 늘어나요. 근데 수요가 늘어나는 것 대비해서 이 산업 자체에 대한 성장폭이 둔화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에이치비엠이, 그쵸? 에이아이는 예를 들어서 일부터 십까지 가야 되는데 지금 일에서 이, 이에서 삼 요 정도까지밖에 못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죠. 근데 이 상황에서 우리가 봤을 때 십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반드시 필요한 게 A 반도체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부족해? 그러면 이게 나중에는 필요 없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 자, 지피유 단에서 보면 엔비디아에서도 만들 수 있고 에이엠디에서도 만들 수 있고 인텔에서도 만들 수 있고 엔피유로 바뀌면서, 그쵸? 이게 각 자사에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근데 메모리 반도체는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대적으로 봤을 때 비메모리, 즉 지피유보다 메모리 반도체가 각광을 받고 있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으로 시장 규모는 계속해서 커지는데 메모리 반도체는 생산량의 한계가 있고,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가 없으면 지피유 자체가 동작을 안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을 봤을 때 엔비디아보다 강세를 보이는 것은 맞다. 하지만 엔비디아보다 강세를 보인다 그래서 엔비디아가 떨어지는데 하이닉스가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의 가격대를 반드시 체크하자. 그럼 요거를 우리가 응용해서 볼 수 있겠죠. 하이닉스가 가격을 유지하는 상황을 만들어 줬을 때 우리가 관련되어 있는 종목군들을 매매한다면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고, 몇 가지 상황만 제가 실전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보여드리면, 예를 들어서 뭐 삼월 달에 진행했었던 어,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삼 거래일 동안 보유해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고요. 최근 같은 경우에는 뭐 태성이나 그런 종목을 보더라도 제가 팔고 나서 올라가잖아요. 오늘도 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런데 내가 매매하는 구간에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이 주 안에 만들어냈다는 게 중요합니다. 어저께 매도한 종목인데 디아이 같은 종목도 보면, 그쵸? 오늘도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어저께 매도를 했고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 내용에 대한 부분 어떻게 매매했는지가 가장 중요한데 이건 가격 위주로 제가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가격 위주로 보고 있다고 하더라도 디아이를 매매한다 그래서 디아이 보는 게 아니라 삼성전자 봐야 되고요. 하이닉스 봐야 된다. 즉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시세가 꺾이면, 그쵸? 여기도 꺾일 수밖에 없어요. 이게 뭐 삼성전자 향이긴 한데 하이닉스가 꺾인다고 삼성전자가 살아있을 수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내려가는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다. 최소한 이 두 가지 대형주는 안 내려가는 상황에서 이런 상황이 판단이 되었을 때 내가 이런 종목에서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하고요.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진행했었던 어, 재룡산업이나 그런 종목군들을 보면, 자, 반도체 수요가 늘어나고 사용량이 많아지다 보니까 전기 부족 사태가 일어나게 됐고요. 그리고 제가 그런 부분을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걸 확인하고 고가에서 매수를 했을 때 딱 이틀 만에 삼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냈고, 내가 판 것보다 다시 올라가는 상황이 나왔을 때 다시 매수를 했고 아직까지도 수익 구간에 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이런 구간은 비일비재하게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내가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을 보는 게 아닙니다. 가격을 보고 공통된 대응을 하는 게 가장 좋고요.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닉스를 이야기를 드리면서 제가 왜 다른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냐, 이게 뭐, 뭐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냐면 하이닉스가 움직일 때 뭐가 올라가야 된다 그랬죠? 최소한 빠지지 않아야 되, 않아도 되는 거, 삼성전자, 엔비디아 이런 정도의 상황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하이닉스가 이렇게 가격대를 버티고 있었을 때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군들을 내가 찾는 건 너무 당연한 현상입니다. 그래야 변동폭이 더 커지는 거예요. 저는 하이닉스를 굉장히 좋게 보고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고 삼십, 사십, 오십만 원씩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고 판단하고 보고는 있지만, 그게 에이비엠에 대한 수요가 계속해서 꾸준하게 증가를 하고 지금 현재는 하이닉스만 생산이 가능해서 납품을 하고 있지만, 여기서 앞으로 진행되게 되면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도 납품하고 그런 부분이 있겠죠. 이런 부분이 단기적으로는 하이닉스의 악재가 될 수도 있지만, 이렇게 가격대를 낮추고 다시 돌파하는 과정을 지내면서 뭐가 어, 필요합니까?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시간을 보내면서 그 앞으로 삼성전자가 들어올 것에 대한 부분을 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당장의 에이치비엠은 만들어 놓고 던지면 누군가, 누군가가 아니라 엔비디아가 그냥 싹 쓸어가는데, 이걸 가지고 그쵸? 뭐 하이닉스가 조정을 주고 할 이유가 있나요? 무조건 올라가야 됩니다. 그런데 삼성전자가 통과할 그럴 부분을 대비해서 먼저 선조정을 받고 있는 거다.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가 중요하지만, 하이닉스를 보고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을 매매했을 때 우리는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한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아까 전에 제가 매매한 내용을 보면 대부분 이 주 안에 정리가 된 종목군들인 걸 보셨을 겁니다. 이건 심리를 안정시키기 위함인데, 심리를 안정시키기 위해서는 여기 단기 보유 전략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게 필요하고, 하이닉스도 이제 고가 돌파를 목전에 두고 있기 때문에 한미반도체를 포함해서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의 실시간 타점이 중요하다. 물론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한 실시간 타점에 대한 부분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하이닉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종목군을 공략해야 되고 어떻게 내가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은 가격이 먼저 뜹니다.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예요. 이십삼 년도에 적자를 봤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먼저 올랐다는 건 우리는 뭘 봐야 되는 겁니까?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주식시장의 특성, 가격을 이해를 해야 되는 게 중요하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판단할지를 제가 가장 쉽게 표현하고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어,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십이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어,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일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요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어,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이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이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이십일 퍼센트, 그쵸? 대략 삼에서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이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일월 이십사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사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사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십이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처럼, 그쵸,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걸린 시간은 사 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십삼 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만 원부터 육만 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